비블모입니다. 오늘 비트겟 회원가입과 KYC 인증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트겟 같은 경우 평생 수수료 50% 할인 이벤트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안내 받고 회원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비트겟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제 회원가입하는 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눌러주시겠습니다. 그리고 회원가입 하실 때 아이디, 비밀번호, 그리고 추천 코드 같은 경우는 KPG3나 아니면 제가 댓글에다가 링크를 안내해 드릴 테니 그거를 클릭을 하시고 회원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원가입이 다 되셨으면 프로필, 그리고 이제 Identity Verification이라는 이제 신원 인증입니다. 요거 신원 인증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운전면허증, 신분증, 그리고 여권 중에 편하신 서류를 제출해 주시고 얼굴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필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구글 Authenticator라는 이제 2차 인증입니다. 2차 인증 구글 Authenticator 어플을 다운 받아 주시고 이제 QR코드나 아니면 이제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은 OTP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회원가입과 그리고 KYC 인증 그리고 2차 인증까지 완료된 상황이고 승인된 아이디로 일단 절차를 밟으려면 비트겟에서 이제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아니면 길면 일주일 정도 걸리니 승인된 문자가 오면은 이제 입출금이랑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